자, 여러 가지 사각형 중에서 첫 번째로 직사각형을 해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은 정의가 이래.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얘가 정의야. 성질은 어떻게 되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를 2등분한다. 이게 성질이야. 자, 직사각형에서 왜 서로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지 증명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A, B, C, D 이렇게 되는데, 자, 삼각형 A, B, C와 그 다음에 삼각형 B, C, D를 보겠어. 어떤 삼각형이야? 요 빨간 삼각형하고 파란 삼각형을 봐봐. 이렇게 파란 삼각형. 여기 BC는 공통이지. BC는 공통이야. 이렇게 파란 삼각형을 보면 서로 이제 직각이고 B가 직각이고 여기는 C가 직각이고, 그지? 그 다음에 어때? AB의 길이 같고 CD 길이 같고, 그 다음에 BC는 공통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합동이냐면 SAS 합동이네. 합동이 돼서 당연히 AC의 길이와 BD의 길이가 같아. 그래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직각, 평행사변형인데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버리면 얘는 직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 직사각형은 또 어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평행사변형이기도 하니까 이 서로 공통으로 다 자르게 되겠죠. 여기 동그라미를 쳐야 되겠다. 이렇게. 그지? 서로 대각선의 길이를 2등분 할 거 아니야. 평행사변형이니까. 근데 대각선이 서로 같으니까 모두 다 2등분된 길이가 모두 다 같아. 이게 직사각형의 성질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평행사변형이 있어. 직사각처럼 그릴게. 얘는 이제 평행사변형이라고 하자. 그런데 두 대각선이 서로 길이가 같아지는 순간 얘는 직사각형이 돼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평행사변형이 있어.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이렇게 평행해. 그런데 얘가 한 각이 직각이야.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니까 그 대각도 직각이지. 그러면 얘랑 얘 더해서 180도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도 역시 180도 나와야 되니까 서로 2등분 하니까 여기도 직각이 되고 여기도 직각이 돼서 직사각형의 조건, 정의를 만족하잖아. 그러니까 얘도 직사각형 돼버리는 거예요. 다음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아닌 거를 찾으래. 일단 전제 조건이 뭐야? 평행사변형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평행사변형이라고 나와 있어. 그런데 1번 보자.
AC와 BD가 같대. AC의 길이와 BD가 같대. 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네? 그러면 직사각형 되겠네. 동그라미. 그 다음에 얘는 1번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BO와 BO의 길이와 그 다음에 CO 이 길이가 같대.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 근데 이 길이도 동그라미야. 그러면 얘도 동그라미잖아. 그러니까 AC와 BD의 길이 서로의 대각선이 같다라는 조건이 2번에서도 또 만족하네. 얘도 맞는 얘기야. 3번 BAD BAD 여기가 직각이래. 그럼 마주보고 있는 여기도 직각이고 B도 직각이고 D도 직각으로 되겠죠. 얘도 맞는 얘기. 그 다음에 BCD 지우고 할게 선생님이. 자, BCD와 BCD 이 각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각하고 ADC 이 각이 서로 같대. 그럼 봐봐. 이 각하고 이 각은 대각이 같아야 돼. 근데 여기도 동그라미래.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잖아. 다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360도를 똑같이 90도로 나눠가는 얘도 맞잖아. 직각이란 모든 각이 직각이라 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5번. 5번이 답이 되겠다. BAO 이각 하고 DCO DCO 이각이 같대. 이건 뭐 당연히 같지. 평행하니까 엇각이잖아. 이것만으로 한 각이 직각이라는 거를 보일 수는 없겠네요. X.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등장하는 사각형은 마름모야. 마름모의 정의는 뭐냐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은 마름모가 되는 거야. 그러면 성질을 볼까요? 성질. 두 대각선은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 이게 성질이야. 왜 그런지 한번 우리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 마름모를 한번 그려볼게. 얘도 한번 잘 그려볼게. 이렇게 해서 이쁘게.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이쁘니? 자, 이쁘게 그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조금 안 예쁘네. 여기가 왜 직각이 되는지를 지금 증명할 거야. 요 가운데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걸 선생님 증명을 해볼게요. 자, A, B, C, D. 마름모라 그랬으니까 네 변의 길이 같다 표시하고 출발. 여기를 O라고 잡을게. 교점을.
그러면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일단 평행사변형이네. 그러면 대각선이 서로를 뭐해? 그렇지. 2등분 하겠지. 이렇게 2등분. 짠, 짠. 2등분 하면 자, 보세요. ABO 삼각형을 봐봐. 삼각형 ABO. 삼각형 ABO와 또 삼각형 AOD를 보면 얘네가 합동인데 왜 합동이냐면 한 변의 길이 AB, AD 같고 그 다음에 BO, BD 같고 AO가 얘가 공통이야. AO가 공통. 그러니까 SSS 합동이 되는 거지. 합동이니까 합동인데 여기 각을 봐봐. 각을 서로 이렇게 합동인데 이 각을 어떻게 180도를 서로 똑같이 나눠 가져야지. 90도지. 그러니까 서로 대각선을 2등분하는 거 맞죠? 이렇게 증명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선생님이 마름모처럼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다고 치자. 얘가 마름모가 되는 조건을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로 변신하는 거야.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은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너도 짝대기 두 개잖아. 너도 짝대기 두 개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름모의 정의를 만족하지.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평행사변형이래. 평행사변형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대각선으로 수직으로 만나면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 수직이 되면 마름모가 된대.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로 변신하는. 왜 그런지를, 그러니까 왜 그런지를 증명하는 거는 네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증명을 해주면 돼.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겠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수직으로 만났으니까 여기 다 수직이지. 어떤 게 보이니? 그렇지. 이거 선생님 색칠 한번 해볼까? 이 삼각형하고 색칠된 이 하얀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뭐야? 합동이야. 합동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 그지? 그 다음에 얘도 합동이야. 여기 길이 같네. 합동이야. 여기 길이 같네. 끝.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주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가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 아닌 거 찾는 거야. 마름모의 조건이 되는 조건이 아닌 거. 자, AB와 AD가 같대. 일단은 평행사변에서 출발했으니까 그 조건을 이용을 해야 되겠죠. AB와 이 길이와 AB, AD 같대. 어? 그럼 마주보고 있는 여기도 같고 마주보고 여기도 같네. 마름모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지우고 그 다음 이번에는 BOC가 90도래. BOC 여기가 90도래. 그럼 여기도 90도인 거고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 수직으로 만난다. 마름모죠. 그 다음에 또 지우고, 자, 지우고 AOB와 자, 요 AOB와 AOD 이 각이 같대. 이거는 180도가 서로 같으면 90도 아니요? 그죠? 여기도 90도 아니요? 수직으로 만난다는 2번하고 같은 얘기야. 동그라미. 그 다음에 <coughs> BO와 CO가 같대. BO와 CO? 응, CO가 이게 서로 길이가 같대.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 그럼 이 길이도 같겠네? 이 길이도 같겠네? 이거는 마름모가 되는 게 아니라 얘는 직사각형이 되겠네요. 직사각형. 왜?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잖아. 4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5번도 확인하고 갈게요. ABO와 ABO 이 각과 ADO ADO 이 각이 같대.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이 각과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 같아지고 여기 같아져서 얘도 마름모의 조건, 정의를 만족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 가지 사각형 중에서 정사각형. 정사각형의 정의는 뭐냐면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 뭐라고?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돼. 직사각형 돼야 된다는 뜻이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돼. 마름모 돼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인 사각형이네. 그게 정사각형이에요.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성질을 볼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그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 마름모이기 때문에. 그죠? 이와 같은 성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 그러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는 조건은 마름모의 조건을 갖고 있으면 된다는 뜻이에요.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죠? 그러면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딱 같아버리면 직사각형 평행사변이 다 같아버려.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되는, 아니 마름모가 되니까, 마름모가 되는데 모든 각이 뭐야? 직각이지. 그러니까 정사각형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 이렇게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대. 그러면 마름모, 직사각형이 마름모가 되니까 역시 정사각형 되는 거죠. 마름모가 이번에는 정사각형 되는 조건은 직사각형의 조건을 가져가면 돼. 한 내각이 직각이다. 그러면 이번에 마름모였어. 이렇게 마름모에서 출발했는데 한 내각이 직각이래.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도 직각, 각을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직각 직각 해갖고 아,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아서 마름모로 출발했는데 모든 각이 직각이야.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돼버리니까 아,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마름모였었는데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대. 그럼 직사각형이 되겠네? 그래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또 천천히 비교를 해보자. 자, 어떤 것이 정답이 되는지. 다음 중 직사각형, 출발이 직사각형이네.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아닌 거 찾으래. 그러니까 직사각형이니까 일단은 마름모의 조건을 가져가면 돼. 1번 AB와 AD가 같다? AB, AD. 그러네. 그러면 다 같아 버리니까 마름모의 조건을 가져가니까 정사각형 되는 거죠. 맞는 얘기. 그 다음에 2번 AOB, AOB 여기가 직각이래. 아, 수직으로 만나네. 마름모 조건. 그 다음에 3번 AO와 그 다음에 BO, BO 얘가 같대. 얘는 여기가 같으면 여기가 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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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건 직사각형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마름모 조건을 가져갈 수 없으니까 얘는 아니야. 그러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네. 다른 것도 확인 차원에서 봅시다. 자, 2번, 아니야, 4번. BOC, BOC 이 각하고 COD, COD 이 각이 같아. 이 각이 같으면 평각을 지금 서로 나눠 가졌으니까 90도 수직으로 만난다. 마름모 조건. BAO와 이번에도 지우고 BAO, BAO 여기 그 다음에 BCO, BCO 여기가 각이 같아. 이등변 삼각형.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죠. 마름모 조건 동그라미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다리꼴을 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은 뭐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한 쌍만 평행하면 돼. 여기랑 여기가 평행하면 사다리꼴 되는 거야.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은 아랫변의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 이렇게 이렇게 등변 사다리꼴. 여기 얘는 지금 일단 사다리꼴인데 아래쪽의 끝각이 서로 같아야 된대. 그러면 이제 얘를 등변인 사다리꼴이라 그래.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이 길이랑 여기 길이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요 길이랑 평행하지 않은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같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그럼 선생님 한번 증명해 볼게. 이렇게 도형은 증명하면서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야 돼. 그려가면서. 그래야지 재미도 있고 실력이 느는 거야. 자, 사다리꼴. 여기 평행한데 등변 사다리꼴 정의가 뭐야? 밑각이 같다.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A, B, C, D 이렇게 해놓고, 자, 선생님이 자, 여기서 보조선을 그어볼게요. 어떻게 무슨 색으로 그을까? 그래, 이 색 좋다. A, B와 평행하게 선생님이 이렇게 평행하게 딱 그었어. 이렇게 A, B와 D, E라고 할까? D, E가 이렇게 평행해. 그러면 여기 BC가 찍 지나가니까 요 B각하고 여기 E 각이 같죠? 동위각. 그지? 동위각이 된 거야. 근데 등변이니까 이 각하고 요 각이 같잖아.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DE의 길이랑 DC의 길이가 같겠네? 그런데 사각형 ABED 얘는 평행사변형이니까 AB의 길이랑 DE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보이지? AB와 DC 같은 거? 이렇게 증명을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등변 사다리꼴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그것도 증명해 보지. 자, 봐봐. 등변 사다리꼴을 선생님이 또 이렇게 그려볼게. 이번엔 또 멋지게 그려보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멋져야 되는데 멋지려면 잘 그려야 돼요. A, B, C, D 이렇게 할게. 대각선의 길이가 같대 이게. 이렇게. 자, 또 이렇게 요 길이가 같은가 봐. 왜 그런지 한번 봐볼게. 자, 이번엔 빨간색으로 A, B, C 결론을 얘기할게. A, B, C, A, B, C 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DBC 요 파란 삼각형하고 빨간 삼각형이 뭘 것 같아? 맞아, 합동이야. 왜 합동이냐면 등변 사다리꼴 했으니까 아까 증명에 옆에 증명했더니 AB와 DC가 같아. 그 다음에 BC는 공통이야. BC는 공통, 동그라미. 근데 각이 같다 그랬잖아. 그렇지. ABC의 각과 DCB의 각이 같아. 그래서 무슨 합동? SAS 합동이어서 AC의 길이, 그래서 결론 뭐야? AC의 길이와 그 다음에 BD의 길이가 선분의 길이가 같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겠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의 사각형 ABCD는 등변 사다리꼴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거를 찾아보세요. 그랬네. AB와 DC는 같다. AB와 DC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이죠. 그치? 그 다음에 OB와 OC가 같다? 아, 이거는 OB와 OC가 같다. 여러분들 이 삼각형 있잖아요. 이 삼각형. 이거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이야. 아까 선생님이 증명했을 때 여기 위에 봐봐. A, B, C에서 요 C의 각, 요 C의 각, 요 각하고 그 다음에 B, C, D 해서 요 각이 같잖아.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지. 맞네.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봐봐. 여기서 또 재미있어. 뭐가 재미있냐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알파잖아. 그러면 여기는 베타고 여기도 당연히 베타지. 등변사다리꼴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도 합동이야. A, A, B, A, B, D 요 삼각형하고 얘도 합동이야. A, C, D 요 삼각형도 합동이라는 거 보이죠? 합동이야. 자, 요런 개념을 추가를 해서 한번 다시 보자. 3번 A, B, C, A, B, C 이 각하고 A, B, C 각하고 D, C, B, D, D, C, B 요 각 당연히 같지. 동그라미지. 등변 사다리꼴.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4번 AC와 BD가 수직으로 만나냐? 아, 그것은 이렇게 한번 선생님 증명을 한번 해볼게. 아니라는 걸. 자, AD가 있고 여기 BC가 이렇게 있어. 등변 사다리꼴을 만들기 위한 선생님의 작업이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이렇게 또 딱 중심을 맞춰야 돼. 그 다음에 복사를 한번 해볼게. 복사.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등변 사다리꼴 되죠. 그러면 근데 여기도 등변 사다리꼴 만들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 밑변을 쭉 올린 거야. 그러면 그 대각선을 한번 이어보자. 대각선 이어볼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랑 그 다음에 또 대각선 이어볼게. 이번에는 좀 색깔을 달리 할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봐봐. 여기서 여기 주어진 이 각하고 여기 주어진 하얀색 요 각, 요 대각선 요 각, 요 각 당연히 다르지. 그지? 항상 수직으로 얘기할 수는 없잖아. 더 극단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요거를 쭉 당겨 보세요. 이렇게 쭉 당겨. 여기 끝까지 이렇게 해도 등변 사다리꼴이지? 역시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날 수가 없겠죠. 이렇게 간단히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거야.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번도 확인해 볼까? 삼각형 ABO, ABO 이 삼각형하고 삼각형 DCO, DCO 이 삼각형은 합동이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그 개념과 간단하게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문제를 풀어보면서 좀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